여러분, 바닥 물 청소 아직도 일회용 물티슈나 대걸레로 하고 계신가요? 저는 예전에 무선 청소기만 사용할 때는 바닥에 찌든 때가 지워지지 않아서 늘 아쉬웠는데요. 우연히 물걸레 무선 청소기를 입문한 뒤로 청소 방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막상 써보니 청소의 신세계가 열리더라고요. 바닥이 눈에 띄게 더 깨끗해지고 청소 시간은 절반으로 단축되었습니다. 로봇 청소기도 물걸레 청소는 되지만 물걸레 청소는 압력이 중요하잖아요. 스틱형 물걸레 청소기와 비교하면 청소 효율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한번 사용해보면 왜 진작 안 샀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물걸레 무선 청소기 구매를 고민 중인 분들을 위해 구매 전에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정보들과 함께 제가 한 번이라도 써보고 만족했던 추천 물걸레 청소기 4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도 물걸레 청소기 종류별로 경험해봤는데요. 제 경험을 섞어가며 쉽게 설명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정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라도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아직 바닥 물걸레 청소를 할 때 일회용 물걸레 청소포를 쓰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일회용 청소포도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어서 저도 가끔 사용하지만 물걸레 무선 청소기만의 매력이 확실히 있습니다. 최근 출시된 물걸레 청소기들은 자동으로 물을 분사해주고 사용 후 물걸레 패드를 자동 세척까지 해주는 똑똑한 제품들도 많거든요. 예전보다 가격대도 낮아져서 10만원대에서도 괜찮은 모델을 살 수 있으니 가성비도 아주 훌륭한 편입니다. 이처럼 물걸레 무선 청소기는 바닥 청소를 훨씬 깨끗하고 간편하게 해주는 최고의 도구인데요. 막상 사려고 보면 종류도 기능도 다양해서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고민이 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본격적인 제품 추천 전에 물걸레 무선 청소기 구매 전 알아둬야 할 5가지 체크 포인트를 먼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확인할 것은 진공 흡입 기능이 함께 있는지입니다. 물걸레 기능만 있는 제품은 말 그대로 물걸레로 바닥을 닦아내는 역할만 하지만 흡입 겸용 제품은 물걸레로 닦으면서 동시에 더러운 물과 먼지를 쫙 빨아들여 오수통에 모아줍니다. 쉽게 말해 물걸레로 바닥을 닦고 더러워진 물을 빨아들이고 다시 깨끗한 물걸레로 닦는 과정을 자동 반복해주는 것이죠. 그만큼 바닥에 남은 먼지나 오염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주어 청소 효율이 높고 바닥이 금세 뽀득뽀득해집니다. 다만 이러한 흡입 겸용 모델은 일반 물걸레 전용 모델보다 가격이 조금 더 나가는 편이에요. 참고로 회전력과 흡입력이 좋을수록 바닥 찌든 때까지 말끔히 닦아낼 수 있으니 스펙을 볼 때 이 부분도 함께 고려하면 좋겠습니다.
물걸레 청소 방식에는 크게 회전식 패드와 롤러식 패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최근 출시되는 고급형 모델 대부분은 롤러식을 채택하고 있는데요. 롤러 브러쉬는 바닥에 밀착되어 때를 벗겨내는 힘이 좋고 닦아낸 오수를 흡입하기에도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원형 패드가 뱅글뱅글 도는 회전식은 구조가 단순한 대신 흡입 기능이 없는 엔트리급 모델이나 저가형에서 주로 볼 수 있어요. 물론 회전식도 물걸레질 자체는 잘해주지만 흡입 기능 유무와 맞물려 요즘은 롤러암 흡입을 갖춘 모델이 대세라는 점 기억해두세요. 물걸레 청소기의 물탱크 크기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물탱크 용량이 크면 한 번 물을 채워서 넓은 면적을 청소해도 중간 보충 없이 쭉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죠. 또 하나, 자동 물분사 기능이 있는지 살펴보세요. 이 기능이 있으면 청소하는 내내 물걸레가 항상 적당히 축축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덕분에 바닥에 눌러붙은 얼룩도 쉽게 불려서 닦을 수 있고 물이 부족해 걸레가 마르는 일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탱크 용량 크고 자동 분사되면 매번 스프레이로 적실 필요 없이 지속적으로 깨끗한 물걸레질이 가능하니 훨씬 효율적이에요. 무선 청소기에서 무게는 곧 사용 편의성과 직결됩니다. 청소기 본체가 가벼울수록 들고 밀기 편하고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덜하겠죠. 특히 물걸레 청소기는 바닥을 밀면서 청소하니 제품 무게 중심이 잘 잡혀있고 스스로 전진을 도와주는 자주식 기능이 있는 제품이라면 훨씬 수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배터리 수명과 충전 시간도 중요합니다. 배터리 지속 시간이 길어야 넓은 집도 한 번에 다 돌 수 있고 충전이 금방 된다면 다음 청소 준비도 스트레스가 없겠죠. 일반적으로 사용 시간이 길면 배터리 용량도 크다는 뜻이고 배터리가 크면 제품 무게가 무거워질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지평수가 크다면 배터리 용량 큰 모델을, 원룸 등 좁은 공간에서는 가벼운 모델을 고르는 식으로 내 집 면적에 맞춰서 무게와 배터리의 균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물걸레 무선 청소기를 꾸준히 쓰다 보면 물걸레 패드와 필터 관리가 은근 귀찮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청소 후 패드를 세탁하거나 교체하기 쉽게 되어 있는 제품이 좋아요. 패드를 탈부착하기 쉽거나 여분 패드가 넉넉히 제공되면 금상첨화겠죠. 또한 제품의 자동 세척 기능이 있으면 사용 후 번거로움을 확 줄여줍니다. 버튼 한 번으로 기계가 알아서 걸레를 빨아주고 심지어 건조까지 지원하는 모델도 나왔거든요. 마지막으로 거치대 제공 여부도 체크하세요. 거치대가 있으면 청소기 보관과 동시에 충전을 할 수 있어서 편리하고 자동 세척이나 건조 기능도 거치대에서 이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유지 관리와 추가 편의 기능까지 따져보면 오래 쓰는 청소기인 만큼 관리 부담 없이 쓸 수 있는지 판단하게 되고 실패 없는 선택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이상 구매 가이드 5가지를 살펴봤고요. 이제 이러한 기준들을 염두에 두고 실제로 지금 구매하기 좋은 물걸레 청소기 4가지를 하나씩 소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JONR ED12 모델은 제가 1년 넘게 실제로 사용 중인 제품입니다. 첫 입문이자 가성비만 보면 가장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10만원대 중반의 예산으로 구할 수 있는 물걸레 청소기 중에서는 성능과 기능 면에서 단연 최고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비슷한 가격대 다른 제품들과 비교하면 지원되는 기능이 월등하고 오히려 더 비싼 모델들과 견주어도 부족함이 없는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가성비 끝판왕 물걸레 청소기를 찾는다면 저는 망설임 없이 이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JONR ED12 이전에 ED10인 모델도 있었는데요. ED12부터 auto moving 기능이 적용되어서 사용자가 힘을 덜 주어도 브러쉬 회전력으로 스스로 앞으로 나아가 청소를 도와줍니다. 가격차도 10,000원 정도밖에 나지 않으니 구형인 ED10인보다 ED12 모델로 선택하시는 걸 권해요. JONR ED12는 일체형 봉이 있는 handy stick형 디자인으로 진공 흡입 기능이 포함된 습관식 겸용 물걸레 청소기입니다. 한마디로 마른 먼지 흡입과 물걸레질을 모두 할 수 있는 올인원 청소기죠. 사용 방법도 간단한데요. 깨끗한 물을 정수 탱크에 넣고 전원을 켜면 바닥에 30개 물 분사구에서 촉촉하게 물이 뿌려지면서 아래쪽 회전 롤러 브러쉬가 바닥을 문질러 청소합니다. 이때 바닥에 먼지나 흘린 음료, 커피, 케첩 같은 오염물까지 싹 닦아내고 그 더러운 물은 동시에 강력 흡입해서 내부 오수통으로 빨아들이는 구조예요. 본체 상단에는 깨끗한 물을 넣는 정수 탱크가, 하단에는 걸레질 후 더러워진 물을 담는 오수 탱크가 분리되어 있어서 항상 깨끗한 물로 바닥을 닦을 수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사용해보니 바닥에 흘린 진한 소스나 먼지도 문제없이 잘 청소되었고 더러운 물이 바로바로 빨려 들어가니 물걸레를 계속 빨아가며 청소하는 효과가 나더라고요. 또 하나 마음에 드는 점은 전용 거치대를 제공한다는 건데요. 청소를 마치고 나서 이 거치대에 올려두면 자동으로 충전이 되면서 세척 기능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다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ED12의 자동 세척 기능은 고가 모델들처럼 완벽하진 않습니다. 가성비 모델이다 보니 자동 세척이 아주 꼼꼼하게 되기보다는 중간 정도 헹궈주는 느낌이라 저는 장시간 청소 후에는 중간에 한번 거치대에서 헹궈주고 최종 마무리할 때는 롤러 브러쉬를 아예 분리해서 수돗물에 한번 세척해주는 편이에요. 그래도 10만원대 제품에 이렇게 거치대까지 포함되어 충전부터 자동 세척까지 편의 기능을 제공한다는 것 자체가 놀랍죠.
번거롭지만 롤러를 빼서 세척해줘야 완벽하다는 점 빼면 이 가격에 이 정도 편의성을 갖춘 제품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마지막 팁으로 청소를 끝낸 뒤 오수통에 모인 더러운 물은 바로바로 비워주시고요. 이틀만 지나도 쾌쾌한 냄새 바로 올라옵니다. 완벽하게 흠잡을 데 없는 제품은 아니지만 가격 대비 만족도만큼은 최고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물걸레 청소기 처음 써보는 분들께 입문용으로 강력 추천하고요. 비용은 적게 효과는 크게 보고 싶다면 JONR ED12 시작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5년 3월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모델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프로급으로 기능이 업그레이드된 버전이에요. 우선 청소기 헤드가 180도로 완전히 눕혀지는 플랫 디자인이라 소파 밑이나 침대 아래처럼 낮은 공간까지 넣어서 청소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제품 무게중심이 더 낮아진 설계를 적용했고 흡입력 및 청소 성능이 개선되었습니다. 결정적으로 셀프 클리닝 자동 세척 스테이션이 포함되어 있어서 말 그대로 충전 세척이 완전히 자동화된 진정한 올인원 청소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물걸레 청소 최적화에 편의성까지 갖춘 업그레이드 모델인 셈이죠. 덕분에 청소 가능 범위나 편의성 면에서 상위 모델답게 더 좋습니다. 또한 무게와 밸런스도 좋습니다. S20 프로는 무게가 약 3.2kg 정도로 물걸레 청소기 치고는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게다가 이번 모델부터 정수 탱크를 하단부에 배치해서 무게 중심이 아래쪽에 있으니 바닥을 밀고 당길 때 팔에 전해지는 부담이 훨씬 적더군요. 실제 사용 시에도 가벼운데 중심까지 낮으니 장시간 들고 청소해도 손목에 무리가 덜 갔습니다. 그리고 오수통 비우거나 부품 세척할 때도 원터치 분리 위주라 관리하기 편했습니다. 구성품에 거치대가 포함되어 있어서 보관과 충전이 깔끔한 점도 마음에 들고요. 이 제품은요, 물걸레 청소기 입문용으로 쓰셔도 좋고 이미 하나 갖고 있는데 세컨 청소기로 업그레이드 하고 싶을 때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반려동물 키우는 가정이나 원룸처럼 좁지만 청소를 자주 해야 하는 환경, 혹은 주말마다 대청소를 하는 분들께도 딱 알맞은 성능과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고급 모델 대비 가격이 과하지 않으면서 얻을 건 다 얻을 수 있어서 투자 대비 만족감이 큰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에어메이드 글라이드S 모델입니다. 한국 국내 브랜드 제품이라서 쿠팡 같은 곳에서 로켓 배송으로 빠르게 받아볼 수도 있고 혹시 고장나도 국내 고객 지원에 받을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 순수 스펙만 놓고 보면 앞에 JONR ED12 쪽이 더 강력하지만 글라이드 S는 국내 브랜드 제품이란 점에서 접근성이나 편의성 측면의 메리트가 있습니다.
에어메이드 글라이드 S의 가장 독특한 부분은 청소 롤러가 두 개 있다는 점인데요. 그것도 앞뒤로 하나씩 배치된 구조입니다. 앞쪽 롤러 브러쉬는 물을 사용한 습식 청소를 담당하고 뒤쪽 롤러는 마른 건식 청소를 담당하게 설계되었어요. 덕분에 바닥을 적신 다음 바로 뒤에서 한 번 더 닦아내면서 마무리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모델은 진공 흡입 기능은 포함되지 않은 물걸레 전용 모델이에요. 대신 두 롤러 사이에 작은 오수통이 있어서 앞 롤러가 닦아낸 더러운 물을 어느 정도 흡수해 작은 탱크에 모아줍니다. 청소가 끝난 후에는 그 오수통을 분리해서 버리고 씻어주면 되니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물 분사는 자동이 아니라 사용자가 버튼을 눌러 분사하는 방식입니다. 그 손잡이 부분에 물 분사 버튼이 있어서 필요할 때 원하는 만큼 바닥에 물을 뿌려가며 청소할 수 있죠. 본체 디자인이 아주 슬림하고 예쁘게 잘 빠져서 거치대에 세워두면 인테리어 해치지 않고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국내 판매량이나 구매자 평점도 꽤 높은 인기 모델이에요. 실제 사용자 후기를 보면 물걸레 청소하기가 확실히 편해졌다, 선 없이 가벼워서 좋다 같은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 가격대도 부담스럽지 않은 편이라 국내 브랜드 선호하면서 무난한 성능의 물걸레 청소기를 찾는 분들께 잘 맞는 선택지라고 생각됩니다. 대기업 정도의 사후 관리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국내 브랜드의 안정적인 지원과 편의성을 원한다면 에어메이드 글라이드 S도 고려해볼 만한 괜찮은 모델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로보락 아쿠아 Flexi Pro입니다. 로보락은 요즘 로봇 청소기 시장에서 압도적인 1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브랜드죠. 저도 로보락에서 나온 로봇 청소기를 서너 대 써봤을 정도로 신뢰도가 높은데요. 그런 로보락에서 출시한 물걸레 청소기니 성능은 긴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플렉시 프로는 로보락이 자랑하는 로봇 청소기의 기술력을 담아낸 스틱형 진공 물걸레 청소기인데요. 기본적으로 먼지 흡입, 물걸레질을 동시에 해결하는 구조는 앞의 제품들과 비슷합니다. 다만 세부 스펙이나 편의 기능 모든 면에서 한층 앞서 있는 최상위 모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일단 스펙부터 남다른데 진공 흡입력이 최대 17,000 파스칼에 달합니다. 비교하자면 일반적인 무선 청소기의 터보 모드 흡입력이 1만 안팎인 경우가 많으니 엄청난 힘이죠. 그만큼 바닥에 있는 먼지, 머리카락은 물론이고 흘린 물, 커피, 음료, 끈적한 케첩 자국까지 뭐가 됐든 강력하게 빨아들이면서 깨끗하게 닦아낼 수 있습니다.
걸레질 성능이나 흡입력, 물 분배율, 자동 세척 후 건조 능력 등등 주요 지표들을 다른 제품들과 비교해봐도 모두 상위권이라서 현재 시점 최고 성능을 원하는 분들이라면 눈여겨볼 만한 모델입니다. 로보락은 원래 프리미엄 브랜드이다 보니 플렉시 프로의 가격대가 가장 높긴 한데요. 그만큼 제품 만듦새나 내구성, 그리고 소프트웨어적인 완성도도 뛰어나서 오래 쓰기 좋습니다. 예를 들어 자동 세척 후에는 내부 패드를 열풍 건조해줘서 냄새 발생을 막아준다거나 물걸레 모드와 진공 모드를 스마트하게 전환하는 센서 등이 적용되어 있죠. 요즘 청소기기 업계에서 흔히 말하는 1 티어 브랜드의 플래그십 제품이기 때문에 초기 비용이 좀 들더라도 최고 성능 모델을 오래 사용하고 싶다거나 브랜드 신뢰성을 중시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한마디로 돈이 아깝지 않은 최고의 물걸레 청소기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저도 실제로 사용해보니 확실히 가격값을 톡톡히 하는 느낌이라 프리미엄을 선호하신다면 후회 없으실 거예요. 자, 지금까지 물걸레 무선청소기 구매 가이드 5가지와 함께 추천 제품 4가지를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각 제품별로 이런 분들께 특히 잘 어울립니다. 자세한 요약 내용은 지금 나오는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여러분께 가장 잘 맞는 물걸레 청소기는 어떤 모델인가요? 물걸레 청소기 선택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바닥 청소의 신세계를 열어줄 멋진 물걸레 청소기를 장만하셔서 힘들던 청소 시간을 확 줄이고 삶의 질을 높여보세요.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